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사냥이 좋은 해적 캐릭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만들어진 순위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 위는 캡틴입니다. 오랜만에 캡틴을 다뤄보는 것 같은데요. 사실 메카닉과 캡틴 중에서 어떤 직업을 오 위에 둘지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메카닉은 신전 한 캐치가 시간당 만 칠천 마리가 나올 정도로 사냥이 무척 좋은 캐릭터입니다. 요즘은 잘 안 보이지만 원래 스틸길드의 단골 직업이 메카닉과 세도였습니다. 그만큼 메카닉은 사냥이 정말 좋은 캐릭터이지만 이번만큼은 제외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소환수 직업들이 제자리 사냥이 거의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사냥의 피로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소울 one kill과 수많은 로봇들의 one kill, 그리고 homing 미사일의 one kill이 엄청 어렵기 때문에 사냥을 하는데 준비해야 할 것이 많아서 캐릭터 자체의 접근성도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대부분이 잘 모르시는 캡틴의 사냥 능력을 알려드릴 겸 해서 오 위에 캡틴을 두게 되었습니다. 캡틴의 사냥 주력 스킬인 퍼실 레이드는 one kill 컷 배율이 육백육십칠 퍼센트로 몬스터를 one kill하기가 쉬운 스킬입니다. 여로 이전에는 몬스터들이 작아서 퍼실에 맞지 않는 경우도 있었지만 다행히 여로 이후에 몬스터들의 크기가 어느정도 있어서 타겟팅을 아예 못하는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방향키 아래키를 누르고 퍼실을 사용하면 슈퍼 스탠스 효과를 받기 때문에 매그같이 넉백기를 가진 보스에게도 좋은 퍼실레이드입니다. 캡틴의 사냥이 정말 좋은 이유가 광역 스킬이 진짜 많습니다. 십오 초 쿨의 Strange Bomb, 삼십 초 쿨의 전함 노틸러스, 삼십 초 쿨의 Dead Eye, 사십오 초 쿨의 에르다 샤워, 칠십오 초 쿨의 불리파티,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준수한 광역 스킬이 있어서 캡틴의 사냥은 지루하지 않으면서도 정말 좋습니다. 오 차 불리파티는 육 초 동안 일정 시간마다 주변 열다섯 명의 적에게 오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다섯 번 공격합니다. 사용 중 기본 공격키를 키다운하면 스킬 사용 시간을 최대 육 초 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기본 공격키를 꾹 하고 누르고 있으면 최대 육 초간 지속하는 좋은 광역 스킬인데 움직일 수도 있어서 사냥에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슈퍼 스탠스 효과가 있어서 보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차 데드아이는 데드아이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아니라면 사정거리 내에 최대 열두 명을 각각 조준합니다. 조준이 되었을 때 스킬키를 누르면 조준하고 있는 적을 천칠백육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여섯 번 공격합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 초라서 사냥에서 많은 도움을 주는데 단일 적을 제대로 조준해서 공격하면 최종 데미지가 최대 사십사 퍼센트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보스에서는 극딜기로도 좋은 스킬입니다. 주력 사냥 스킬에 좋은 퍼뎀과 다섯 개의 준수한 광역기 그리고 윙즈가 있어서 사냥을 할 때 기동력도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캡틴은 사냥만큼은 단점을 찾기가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주력 사냥 스킬인 퍼실레이드의 범위가 생각보다 많이 좁기 때문에 신전같이 넓은 맵에서는 사냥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안 좋기 때문에 더블 배럴 샷을 강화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캡틴의 코강이 무척 어렵기 때문에 라이트 유저 분이라면 캡틴을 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 위는 아크입니다. 아크는 신전과 미궁에서 모두 시간당 만 육천 마리를 잡을 수 있는 사냥 강캐입니다. 아크는 주력 사냥 스킬인 끝나지 않는 악몽의 one kill 컷 배율이 팔백사 퍼센트로 몬스터의 one kill을 내기가 쉽습니다. 또한 악몽의 공격 범위도 좋기 때문에 사냥에서 이보다 좋은 주력 사냥 스킬을 찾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만들어진 보스가 좋은 해적 캐릭터에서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아크는 연계 캐릭터라는 말보다는 변신 캐릭터라는 말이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우리가 아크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잠식 제어 스킬만 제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래프 상태의 스킬과 스펙터 상태의 스킬은 각각 별개의 쿨이 돌아가기 때문에 잠식 제어를 이용해서 원하는 때에 원하는 상태로 변해서 스킬을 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Flame Scarlet Ghost Abyss 스킬을 쓰면 이렇게 bullet이 모이게 되는데 bullet 스킬을 직접 누르거나 자동 모드로 만들어서 bullet으로 몬스터를 타격하면 다양한 스펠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스킬에 지레 겁먹을 수 있지만 단순하게 보면 뒤에서 설명해드릴 이 스킬만 제대로 써주시면 웬만한 맵에서는 몬스터가 남아나지 않습니다. 오 차 새어나오는 악몽과 흉몽은 끝나지 않는 악몽과 흉몽을 강화하는 스킬로 쿨이 될 때마다 사용하면 몬스터들이 전부 미국으로 가버립니다. 새어나오는 악몽은 사용시 최대 열 명의 적을 천백 퍼센트의 데미지로 아홉 번 공격하는 스펙터의 기운을 발동합니다. 재발동 대기시간은 십 초지만 Flame Charge Drive를 제외한 차지 드라이브류 스킬 적중 시 재발동 대기시간이 일 초씩 감소돼서 최대 삼 초가 감소됩니다. 새어나오는 흉몽은 사용시 최대 열두 명의 적을 천삼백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아홉 번 공격하는 스펙터의 기운을 발동합니다. 재발동 대기시간은 십 초지만 지워지지 않는 상처, 멈출 수 없는 본능, 채워지지 않는 굶주림, 심연의 공포, 걷잡을 수 없는 혼돈 적중 시 재발동 대기시간이 일 초씩 감소돼서 최대 오 초가 감소됩니다. 악몽과 흉몽만 제대로 쓰면 웬만한 맵에서는 원젠컷이 쉽게 가능해서 사냥하기가 무척 재밌는 캐릭터가 바로 아크입니다. 오 초 쿨에 채워지지 않는 굶주림, 구 초 쿨에 Abyss Charge Drive, 구 초 쿨에 걷잡을 수 없는 혼돈, 일 분 쿨에 기어다니는 공포, 일 분 쿨에 끝없는 고통, 삼 분 쿨에 황홀한 구속, 삼 분 이십 초 쿨에 근원의 기억, 이렇게 총 일곱 개의 광역 스킬이 있기 때문에 쿨 타임에 맞게 광역 스킬만 제대로 써주시면 어떠한 맵에서도 아크는 몬스터를 놓치지 않습니다.
Scarlet Charge Drive, 지워지지 않는 상처, Ghost Charge Drive, 멈출 수 없는 충동과 본능 같은 다양한 이동 스킬이 있어서 아크는 기동력도 무척 좋은 캐릭터입니다. 거기다가 Spell Bullet과 다가오는 죽음, 돌아오는 증오 같은 사출기도 있기 때문에 아크는 사냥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봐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사냥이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스킬을 쓰는 만큼 코어 강화가 어렵고 손도 아프기 때문에 아크를 사 위에 두게 되었습니다. 삼 위는 은올입니다. 은올은 사냥 one kill cut만 맞출 수 있으면 그 이후부터는 사냥이 쉽고 편한 캐릭터입니다. 문제는 은올의 폭류권 일 타 one kill cut이 이백육십오 퍼센트라서 one kill cut이 무척 높기 때문에 초심자들이 은올을 하기에는 힘들 수가 있습니다. 폭류권 일 타가 뭔지 궁금할 수 있는데 폭류권을 그냥 쓰면 이렇게 네 번을 때려서 후딜이 무척 길어집니다. 그래서 일 타를 쓴 다음에 바로 방향키나 점프키를 눌러서 폭류권의 나머지 모션을 캔슬시킵니다. 이쯤 되면 폭류권 일 타 스펙이 궁금해지실 텐데요. Arcane Symbol 댐뻥을 받는 것을 기준으로 하면 최소 수공이 육백만 이상은 되어야 아르카나에서 폭류권으로 사냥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은올은 폭류권 일 타 스펙을 만들면 정말 좋은 사냥력을 보여주지만 기참을 같이 쓰면서 폭류권 이 타로 사냥을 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폭류권 일 타에 너무 겁먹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차 정령 집속을 쓰면 소혼 장막이나 정령의 하신 같은 키다운 강력 스킬들이 발동돼서 사냥에 큰 도움을 줍니다. 거기다가 육 초 쿨에 진기참이 있기 때문에 은근히 강력 스킬이 좋은 캐릭터가 바로 은월입니다. 은월은 축지와 후방이동 같은 텔포 판정의 이동기가 있는데 사냥에서는 축지보다 후방이동이 더 좋습니다. 축지는 몬스터가 있는 곳으로 가서 컨트롤하기가 어려운데 이에 반해 후방이동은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에서는 후방이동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은월은 폭류권과 기참만 강화해주면 될 정도로 코강이 무척 쉬운 캐릭터이지만 총 코수가 열다섯 개라서 유효코를 뽑기가 무척 어려운 캐릭터라서 코강 난이도는 최상급입니다. 또한 극딜기인 소혼 장막과 사출기인 여우령 그리고 정령의 하신을 추가로 강화해야 하기 때문에 은월을 본캐로 생각하신다면 운 좋게 원하는 유효코를 뽑도록 여우신에게 빌어야 합니다. 은월은 폭류권 일 타 one kill cut과 여우령 one kill을 만들 수 있으면 신전과 미궁에서 모두 준수한 사냥 능력을 보여줍니다. 다만 폭류권 일 타로 사냥을 하면 캔슬을 하기 위해서 점프키를 자주 눌러야 해서 손가락이 아플 수 있고 one kill과 코강이 둘 다 어려운 캐릭터라서 은호를 삼 위에 두게 되었습니다. 이 위는 바이퍼입니다. 사냥하면 바이퍼, 바이퍼하면 사냥일 정도로 바이퍼는 사냥이 편하고 좋은 캐릭터입니다. 신전같이 넓은 맵에서는 시간당 만 오천 마리로 약간은 아쉬운 한계치를 보여주지만 미궁같이 바이퍼에게 괜찮은 맵으로만 가면 시간당 만 칠천 마리를 편하게 잡을 수 있어서 노력 대비 사냥 효율이 가장 좋은 직업이 바로 바이퍼입니다. 오 차 Serpent Screw는 공격당 에너지 팔십오를 소비하고 일정 주기마다 주변에 있는 최대 열 명의 적을 칠백팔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자동 공격합니다. Psychic Bullet에 Kinesis가 있듯이 서펜트에게는 바이퍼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바이퍼에게는 서펜트가 중요합니다. 공격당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서펜트 one kill 스펙을 만들어서 에너지 소모를 줄이고 서펜트의 지속시간을 늘리는 것이 바이퍼에게는 정말 중요합니다. 아케인 심볼 댐뻥을 받는 상태에서 수공이 오백만 정도이면 아르카나에서 one kill이 가능하고 수공 천만 이상이면 신전에서도 쉽게 one kill이 가능합니다. 렙 댐뻥, 크댐뻥 등 유니온과 레벨에 따라서 one kill 스펙은 낮아지기 때문에 one kill 스펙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서펜트 무한 유지를 위해서 콤보 킬 오십 이상부터 풀감을 시켜주는 특수코어 끊임없는 공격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에너지가 전부 소모될 때마다 Stimulate와 Transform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완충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쿨이 될 때마다 전압 노틸러스, 더블 스파이럴, 스크류 펀치 같은 스킬을 쓰면서 에너지를 꾸준히 어느 정도는 채워주셔야 서펜트를 무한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 차 퓨리어스 차지는 바다의 기운 한 개를 소비하고 최대 여덟 명의 적을 천삼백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열 번 공격합니다. 바다의 기운은 십 초마다 한 개씩 준비되며 최대 여섯 개까지 준비가 가능합니다. 방향키와 같이 쓰면 전방과 위아래로 돌진할 수 있습니다. 돌진기로 이동할 때 써도 정말 좋지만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기 때문에 서펜트와 함께 바이퍼의 사냥에 큰 도움을 줍니다. 바이퍼는 쉬운 사냥과 비교적 준수한 사냥 한계치를 보여주지만 서펜트 one kill 컷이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이 위에 두게 되었습니다. 일 위는 엔젤릭 버스터입니다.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사냥할 때마다 좋은 브금을 들려주는 노바족의 아이돌 엔젤릭 버스터입니다. 엠버는 브금이 취향을 크게 탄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렇게 효과음을 끄게 되면 더 이상 들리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진입장벽은 크게 없는 캐릭터입니다. 다만 스포트라이트의 브금이 배경음악이 아닌 효과음 판정이라서 피씨방이라면 효과음은 꺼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쌉덕은 어디에도 있지만 늘 정체를 드러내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을 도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효과음을 끄지 않고 엠버를 하게 되면 피씨방에서는 약간 민망할 수 있습니다. 엠버는 사냥 주력 스킬인 프라이멀 로어가 one kill 컷 배율이 육백사십 퍼센트라서 몬스터 one kill을 쉽게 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강역기급으로 범위도 좋기 때문에 아르카나같이 아담한 맵이라면 주력 스킬만 써도 원챔컷이 가능할 정도로 사냥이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사십 초 쿨의 피니투라 페투치와 육십 초 쿨의 슈퍼노바 같은 범위도 준수한 광역 스킬이 있어서 웬만한 맵에서는 몬스터가 엠버를 만나기도 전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사출기인 소울시커의 one kill 컷을 맞출 수 있다면 신전에서 시간당 만 팔천 마리, 미궁에서 시간당 만 칠천 마리 이상의 사냥 한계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무자본과 고자본 모두에게 좋은 사냥 캐릭터가 바로 엔젤릭 버스터입니다. 이 분 쿨의 스포트라이트는 삼십 초 동안 엔젤릭 버스터를 비추는 조명 세 개를 설치하고 각각의 조명의 일정 주기마다 영역 안에 있는 최대 열다섯 명의 적을 팔백팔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세 번 공격합니다. 이 분 쿨의 삼십 초 지속이라는 준수한 가동률을 보여주는 스킬인데 움직이면서도 사용이 가능해서 삼십 초 동안은 편하게 엠버의 공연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Magical Rift라는 신전 사냥 시 가장 좋은 이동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엠버는 좁은 맵, 넓은 맵 할 거 없이 모든 맵에서 준수한 기동력을 보여줍니다. 다만 코어강화가 약간은 복잡한 편이라서 엠버를 하기 전에 오른쪽 링크의 영상에서 코강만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재미님 지금 홍보하시는 거예요? 아, 들켰네요. 어쩔 수 없네요. 뿅. 오늘은 사냥이 좋은 해적 캐릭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번에 법사 때도 말해드린 거지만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 사냥이 좋은 캐릭터는 정말 메이플에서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키네시스 엠버 같은 캐릭터는 사냥을 좋아하는 무자본 유저들에게 사막의 오아시스만큼 달달한 캐릭터들입니다. 스커가 없어서 조금은 고개를 갸우뚱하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스커의 경우 사냥이 좋다는 인식에 비해서 사냥 한계치가 많이 안 좋아서 놀랐던 직업이었습니다. 연계를 지속적으로 해줘야 해서 좋은 사냥 빌드가 없다면 사냥을 하기가 어려운 직업이 바로 스커였습니다. 하지만 사냥 스킬들의 one kill 컷이 다른 직업과 비교해서 낮은 편이라서 스커의 사냥 스타일만 맞다면 무자본 분들이 하셔도 정말 좋은 캐릭터가 바로 스트라이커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